깜짝아, 집에 가자.
시간이요. 응? 광야. 예쁜 광야.
머리에 핀 잘 꽂았구나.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맘마 먹을까?
자, 아빠 봐봐. 아빠를 볼까?
맘마 먹자. 아, 저기야, 먹어볼까? 여기 맘마 먹어보자.
괜찮아. 집에 가서 먹자.
조리원을 가지 않아 병원에서 애들을 집으로 바로 데려왔다. 예방접종 때문에 아이들을 데리고 병원에 왔다. 분유통을 뜯는 것이 서툴러 뜯다가 분유가루를 뒤집어 썼다.
머리카락이 어두운가요?
저 이거 분유통 뜯다가 폭파했어요. 오늘 취소할 줄 몰랐어요.
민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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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뱃속에 들어갔다 나왔니? 민재야. 응.
아직은 눈을 뜨고 있는 시간이 매우 짧다. 우리는 조리원을 가지 않아 집에서 출장으로 newborn 촬영을 했다.
아, 예쁘지. 예쁜 손 안 보여줄 거야? <laughs> 손, 그렇지. 아, 예쁘다. 옳지.
야, 좋네.
그치. 이렇게 손을. 아이, 괜찮아. 아이고, 예쁜 사람.
그러니까 손
집에서 하는 촬영이라 부담이 덜했고 결과물도 만족스러웠다.
네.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유, 괜찮아. 아이, 깨끗해. 응?
귀엽다.
인형처럼 자요, 우리 첫째 지금 공주.
저렇게 하니까 닮은 것 같기도.
조금,
느낌은 좀 있어.
당겨주세요.
네.
조금 닮았어.
힘 빼시고. 손을 또 숨겼어, 우리 공주.
은근 힘이 좋네.
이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그런데
여전히 무한 새벽 수유 중이다. 언제 나도 새벽 수유를 하지 않고 밤에 잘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애들을 데리고 병원에 가는 길이다. 미숙아 망막증 검사 때문에 대학병원 안과에 왔다. 이른둥이들은 망막이 성숙되지 못한 채로 태어나서 검사가 필수라고 한다. 쌍둥이를 데리고 병원에 갈 때 스냅앤고는 정말 유용한 것 같다. 가로가 넓지 않아 엘리베이터도 잘 타지고 좁은 복도에서도 잘 다닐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애들을 안고 다니지 않아도 되고 짐도 꽤 실을 수 있어 편리하다. 접으면 부피도 작아져서 차에 싣기도 편리하다. 이번 검사에서 이상은 없었고 일주일 뒤 한 번 더 검사하기로 했다.
집에서 셀프 30일 촬영을 했다. 촬영을 하면서 깨달았는데 쌍둥이는 둘 모두 한 컷에 담기가 쉽지 않다. 촬영할 때 둘 다 울어대니 하나도 정신이 없었고 촬영도 제대로 할 수 없었다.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어, 어.
점점 깨어있는 시간이 늘어나 흑백 모빌을 보여주기 시작했다. 모빌이 잘 보이는지 초점 맞춤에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다. 그래도 흑백 모빌에 관심은 있는 것 같다. 옆잠 베개를 들였는데 이전보다 더 잘 자는 것 같다.
익룡이 깨어났다. 익룡이 깨어났다.
유찬이가 잠을 잘 못 자서 안고 재우는 중이다.
정말 너무 이지하고 자는 거
어제는 결혼기념일이었는데 저녁에 챙기지 못해 새벽에 챙겼다.
아, 근데 가슴이 조금 힘들어.
맘마존 뷰에 베이비캠을 보면서 케이크에 와인을 한잔했다.
별로 일을 안 하네.
내년에는 이렇게 몰래 보내지 않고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보낼 수 있을까?
괜찮을 것 같지?
그리고 언제쯤 육퇴라는 걸 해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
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 일단 스핀 통하기 괜찮아.
소소하게 보낸 결혼기념일이었지만 행복했다.
유연아, 유연아,
쌍둥이를 한 품에 안으니 매우 든든하다.
쟤 잠들었어. 유연아, 유연이 자자. 아빠 바운스 해줄게. 유연아, 괜찮아. 든든하구만, 이거. 든든해, 든든해. 유연아, 괜찮아.
포맘스 바운서를 집에 들였다. 바운서를 들인 이유는 유찬이가 누워서 잠을 잘 못 자서이다. 바운서에서 잠을 잘 잘진 모르겠지만 잘 있는 것 같긴 하다. 대학병원에 미숙아 망막증 2차 검진 가는 날이다.
가자, 가자.
눈을 잘 떠주지 않는데.
2차 검진 결과도 이상이 없어 다행이다.
한 번 더.
결과가 조금이라도 좋지 않으면 몇 년 동안 계속 추적 검사를 해야 한다고 해 걱정했었는데 다행이다.
뭐 해야 돼?
미숙아라 그런지 이래저래 병원 갈 일이 많은데 아가들이 병원에 잘 있어줘서 매번 고맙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했다.
얘들아, 누구부터 목욕할래? 목욕할 건데, 누구부터 목욕할래?
유은이랑 놀아주려고 하는데 어떻게 놀아줘야 할지 몰라서 딸랑이를 흔들어 본다.
오늘 쟁이도 깼죠. 근데 이렇게 얼굴이 빨.
소리에 반응은 하지만 물체를 잡는 등에 관심은 없는 것 같다. 아직은 허공에 손발만 휘저을 뿐이다.
어이구, 어이구.
아내가 유은이 수유 후 트림시키다가 같이 잠들었다. 언제 우리는 밤에 푹 잘 수 있을지 모르겠다.
그러다가 이렇게 손 팍 하면은 안 돼, 조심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엄마는 걱정이 많답니다. 아빠는 담대하답니다. 엄마는 걱정된다고요. 우리 유찬이 손 저번에 날려먹어서 얼마나 걱정된다고요.
이 쌍둥이라 이게 손 자르기도 쉽지가 않은 것 같아. 손가락을 20개 잘라야 되잖아.
발가락도 있어요.
아, 발가락도 이제 40개 잘라야 돼. 남들보다 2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게 따라다니면서 하려면 이게 4배야, 4배.
어, 눈 떴다. 눈 떴다.
아, 또 얘가 눈 뜨잖아. 그러면 또 얘 못해 또. 얘 못해 이러면 또 얘.
잠드는 윤희의 스커트를 건드린 아빠.
빠르게 해야겠다. 이렇게 멍 때릴 때
이게 무슨 일이냐고요?
그냥 스쳐야겠다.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 콜지만 하면 되잖아. 맞지?
웃겨, 진짜.
또 잔다, 또 잔다. 편한 거야, 지금. 됐어, 됐어. 이렇게 그냥 빠르게 하면.